얘네들이 개발을 돼야 되는데 도심을 헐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창릉이나 주변이 먼저 개발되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자, 그러면 대곡역이 개발되면 이 도로 지형도 굉장히 많이 바뀔 거고 GTX 역사를 여기서 걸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GTX 역사 주변의 가격이 어때요? 고속철도 주변은 다 고가의 아파트들이. 광명역과 킨텍스역 주변의 아파트를 비교를 해보면 같이 올라가요. 같이 떨어지고. 근데 떨어지는 건 아직 없어. 조정만 살짝 받을 뿐이지 지금. 그게 뭐예요? GTX 역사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그럼 뭐예요? 얘가 대곡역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걸어서, 자, 제가 지금 킨텍스역 앞에 37평형 3억 7천에 분양했다고. 미분양 났다고. 그게 입주 한 1년 전부터 10억이 넘게 뛰기 시작해서 지금 16억이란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최근 한 5, 6년 전부터 짓는 아파트는 전부 다 50층 이상의 스카이라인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일산 그러니까 신도시들은, 일기 신도시는 다 그런 식으로 바뀐다고 보면 돼요. 향후에는 전부 다. 그게 리모델링 되는 시간은 제가 볼 때는 한 20년 걸릴 거예요. 20년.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아파트가 하나 사고 필요해. 뭘 사야 되지? 어딜 사야 되지? 제가 볼 때는 좋잖아요. 제가 분양가가 6억대였단 말이에요. 자, 4, 5년 전에는 3억대였다가 그 다음에 3년 전에 4억대였다가 얘는 6억대야. 왜? 그때 대곡역 개발 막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때 분양했단 말이에요. 그 분양가 높아도 완판. 그러니까 얘가 6억이니까 얘네들 뭐예요? 야, 넌 더 올라갈 건데 분양가만큼 돼야지. 다 6억대가 돼버리네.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 GTX 여기 이제 2024년도 2년 후에 만약 개통이 됐어. 그러면 편의성이 엄청 차이가 나겠죠. 그러면 걔는 자기 혼자 올라갈 거예요, 또. 그러면 얘는 6억인데 걔는 16억이야. 20억을 향해 가는데 6억에 있을까요? 롯데캐슬도 먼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걸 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 거가 아니고 지역별로 호불호가 이제 확실하게 나눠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디를 사야 돼요? 뭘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가 아니라 좋은 거는 지금 사는 거예요. 왜? 올라갈 거니까. 이건 뻔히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아파트를 꼭 사야 되겠다. 고민하지 마시고 입찰에 응해도 돼요.
분명히 얘는 역사 개통이 되면 GTX가 움직이면 지금 가격에 훨씬 높은 가격으로 뭐 거의 배 이상 갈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새 아파트고 이제 16년, 17년 된 아파트라도 차이는 있겠죠. 근데 이제는 30년 연한이 넘어도 뭐 튼튼하잖아요. 뭐 내부 리모델링만 하면 내부 깨끗한 거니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의 포인트는 대곡역 주변이란 대곡역. 대곡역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대곡역이 이런 데구나, 여기구나, 주변이 이렇구나라는 거를 보시라는 거예요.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여기도 다 바뀔 거예요. 이쪽도, 그죠? 이렇게 날고 있는 걸로 있지 않아. 자, 조합이 형성되고 다 또 바뀔 거예요. 구도심 자체가 먼저 바뀌는 게 아니라 주변이 바뀌어서 안으로 바뀌어 들어와요. 여기는 벌써 30년이 넘었잖아요, 생긴 지. 그러니까 당연히 바뀌어줘야지, 이쪽도.
아파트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주택에 관한 부분은 제일 관심이 많은 부분이죠. 그죠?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그죠? 특히 요즘 주택값이 많이 꺾였죠. 특히 아파트가 왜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때 그러면 이거를 팔아야 되냐, 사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지역마다, 위치마다, 그 다음에 그 아파트가 상에 처해 있는 컨디션에 따라 다 조금씩 틀리다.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올라갈 지역은 어딘가? 제가 지금 GTX A 노선이 개통이 되고 이게 활성화가 된다고 할 때 BC가 갈 거다. 물론 뭐 빨리 갈 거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지금 A 노선도 2024년 6월 완공으로 했다가 현 윤석열 정부 이내에 가는 걸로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특히 왜 삼성역이 복합 환승 단지로 되면서 거기가 2028년 정도 돼야 완공이 돼요. 그러면 2025년이나 6년도쯤에 정차를 할 수 있느냐, 지하철을 환승할 수 있느냐, 일부만 하기는 쉽지 않을 거란 얘기죠. 물론 2028년 완공되기 전에는 역은 개통을 하겠지만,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시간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A 노선이 뭐 광명역사 주변을 보시면 알 거예요. 수도권에서 꽤 멀리 있지만 광명역 주변의 아파트가 지금 킨텍스역 주변하고 같이 똑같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같이 분양을 해서.
그걸 보면 여러분들이 고속선 주변에 내가 10분 거리에 도보로 주택을 주거를 가지고 있다. 이러면 굉장히 혜택을 볼 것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거기서 파장이 되면 그 환승역에서 또 한두 정거장, 3호선을 타고 와서 환승해서 대곡역에서 갈 수 있다. GTX를. 그러면은 그 한 정거장, 두 정거장까지도 이제 파급 효과를 받을 거예요, 그때는. 그러면 지금 이제 얘기했어요. 앞으로 3, 4년 후의 일이야. 그때 돼서 또 후회하겠죠. 아, 그때 거기 나왔던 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저는 다 말씀드려요. 두리뭉실 안 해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죠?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워요. 근데 산수라니까, 산수 쉬워요. 기본적인 것만 좀 알면 그다음부터 쉬워요. 중요한 거는 이 물건을 보는 법하고 이 물건에 쌓여있는 관계되어 있는 권리 분석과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명도와 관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물건마다 틀리고 어려운 거지, 지금 설명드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이제 몇 달 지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딱 보면 답이 나와요. 아, 이건 월세 얼마 좀 나오겠다.